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기아자동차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신차죠. 신형 사 세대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델이 정부의 에너지 소비 효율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여 사전계약이 중단되었는데요. 일만 이천여 대에 달하는 기존 사전계약자들에 대한 보상은 당연히 백 퍼센트를 해주는 것이 맞다고 생각됩니다. 아무리 사전계약이라고 하더라도 소비자는 계약 시 공개된 가격표를 보고 계약을 했을 것이고, 만약 세제 혜택 금액의 백 퍼센트를 해주지 않는다면 법적인 소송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이죠. 소송 문제로 휘둘리는 시간과 돈을 생각한다면 백 퍼센트 보상을 하는 것이 가장 깔끔하다고 생각됩니다. 애초에 하이브리드 조건을 만족하는지 제대로 확인을 해보지 않았던 것은 제조사의 책임이 맞고, 이미 인터넷에 각종 증거자료가 넘쳐나기 때문에 결국은 백 퍼센트를 해줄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백칠십억에 달하는 보상을 하더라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첫 번째로 사전계약 이후에 판매될 차량에 대한 문제가 남아있고, 두 번째로 오월에 출시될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또한 동일한 하이브리드 엔진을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기아차, 아니 현대기아차에서 고민하고 있을 방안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방법들이 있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인승 이륜구동 단일 구성의 십육 인치 휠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공식 연비인 십오 점 삼 킬로미터 퍼 리터는 오인승 이륜구동 십칠 인치 휠 기준으로 준비된 사양 중에서는 가장 연비에 유리한 조건입니다. 연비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치는 것이 승차 인원에 따른 시트 개수와 이륜구동, 사륜구동의 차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휠 사이즈인데요. 하이브리드 전용 휠은 십칠 인치와 십구 인치가 있지만 이보다 더 작은 십육 인치 휠을 개발하고 오인승의 이륜구동 옵션만 제공하고 엔진의 출력을 소프트웨어적으로 조율한다면 어떨까요? 이 방법은 신형 휠을 위한 개발 기간이 필요하고 설령 적용한다고 하더라도 연비 십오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를 맞춘다는 확신도 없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지는 않아 보입니다. 단순히 십육 인치 휠을 개발하는 기간뿐만 아니라 이 휠을 장착하고 주행 성능도 테스트해야 할 것이고, 무엇보다 사륜구동과 육 인승 옵션 선호도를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두 번째로 구동계는 하이브리드지만 하이브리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없는, 즉 지금의 조건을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최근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경유차 규제 수준을 높이고 있음에 따라 가솔린 모델을 선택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가솔린 기반 엔진의 연비도 좋은 하이브리드라는 장점만으로도 구매하고 싶은 층이 꽤 있을 겁니다. 게다가 십오 점 삼 킬로미터 퍼 리터의 연비가 나쁜 편도 아니고 일 점 육 리터 엔진의 연간 세금도 이 점 영 및 이 점 사 리터 하이브리드 엔진에 비해서는 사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수준이기 때문에 어쩌면 하이브리드 세제 혜택만 없는 현재의 상황을 유지하는 것 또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두 번째 방법에 더해서 세제 혜택의 일부를 대신 내주거나 가격을 낮추거나인데요. 결론은 가격이 저렴해진다는 것은 같은 의미지만 기업에서 대신 내준다와 가격을 낮춘다는 의미는 다르게 해석될 수도 있어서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대신 내준다는 것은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고 세금 감면의 일부분이라도 기업이 부담을 하겠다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반대로 가격을 낮추는 것은 소비자로 하여금 와, 애초부터 가격 낮춰주지, 그럼 기존에는 이만큼이나 마진을 남겼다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게다가 가격을 낮춘다고 하면 기존의 사전계약자들 또한 할인된 금액만큼 돌려달라는 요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혹은 케이 세븐 하이브리드의 엔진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이 두 모델의 복합 출력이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보다 삼십에서 삼십오 마력 정도 낮지만 토크는 크게 뒤처지는 수준은 아닌데요. 다만 이 점 사 엔진의 경우 자동차 세금이 높기 때문에 이 점 영 지디아이 스마트 스트림 엔진 기반의 케이 파이브 엔진이 적합하다고 생각됩니다. 물론 출력은 줄어들겠지만 이 점 영 엔진 하이브리드 연비 기준인 십사 점 일 킬로미터 퍼 리터는 만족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섯 번째는 엔진 실린더 블록 용량 증대입니다. 일 점 육 엔진은 천육백 씨씨에 아주 조금 못 미치는 수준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천육백 씨씨보다 미세하게 더 높은 수준으로 실린더 블록의 용량을 늘려주면 하이브리드 연비 기준은 이 점 영 엔진과 동일하게 십사 점 일 킬로미터 퍼 리터만 맞추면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이 방법은 현재의 기준을 겨우 맞추기 위한 꼼수라고도 보여질 수 있습니다. 물론 연간 자동차 세금이 십일만 원 더 높아진다는 단점이 있지만 연비에 가장 불리한 기준인 사륜구동 칠 인승 십구 인치 휠을 적용하더라도 하이브리드 연비 기준에 적합할 가능성은 높습니다. 다만 실린더 블록의 용량을 늘림에 따라 필요한 성능평가와 리스크는 충분히 검토를 위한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섯 번째는 환경부 에너지 소비 효율 기준 조정 요청입니다. 현 정부가 미세먼지 때문에 경유차 규제를 강화하고 있는 분위기인 만큼 가솔린 및 가솔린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시장 점유율 확대를 바랄 수 있다는 관점에서 생각한 것인데요. 하지만 특정 기업에 대한 혜택으로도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높지는 않아 보입니다. 그래도 현대기아차에서 시도를 해볼 필요성은 있어 보입니다. 이상으로 현대기아차가 생각해볼 만한 여섯 가지 대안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기술적으로 리스크가 없다면 다섯 번째인 엔진 실린더 블록 용량을 미세하게 늘리는 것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만 양산까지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당장이라도 할 수 있는 방법은 삼 번, 즉 기존 방법으로 가되 하이브리드 가격을 좀 더 낮추는 것입니다. 하지만 삼 번을 선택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은 저공해 차량 대상이기도 한데요. 저공해 차량은 공영주차장 및 통행료, 환경개선 부담금 등에서 비용의 할인이나 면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공해 차량 이종 기준이 하이브리드 차, 휘발유, 경유, 가스차 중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저공해 자동차 배출 허용 기준을 만족하는 차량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문제된 것이 환경부령이 정하는 하이브리드 차량에 적합하지 않은 연비라는 것이 결론 지어졌기 때문에 아무리 유해가스 배출 허용 기준을 만족하더라도 저공해 차량으로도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먼저 선행되어야 하는 조건에 부합하지 않기 때문이죠.
결론적으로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현대기아차는 쏘렌토와 싼타페 하이브리드 모델에 대해 환경부령이 정하는 하이브리드 기준에 적합하도록 개발 및 재인증을 거쳐야 합니다. 사전계약을 완료한 구매자를 대상으로 한 보상 방안은 늦어도 이월 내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사전계약 이후 판매 차량에 대한 하이브리드 인증 방안은 시간이 좀 길어지더라도 사전계약자와 이후 구매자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방향으로 결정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